피엔지티비가 패키지 한번 달라고요. 다음 패키지 구성이 이렇습니다. 여름날의 증표 이걸로 만드는 게 있어요. 네, 여름날의 증표 그대로 던전 증표 선택 상자거든요. 해줍니다. 이게 컬렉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배너 보이시죠? 유리다이아 이용 많이 해주세요. 피엔지티비 보고 왔다 그러면 할인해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이용하시고, 일단 이거 8개 한번 사봅시다. 16,000 다이아. 피 같은 44만원 나갑니다. 자, 또 증표 제작을 해야 되겠죠? 자, 이거 안 합니다. 이걸로 합니다. 당장. 자, 이걸로 1000개네. 개구만. 1000개다, 5000. 자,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. 3000개 나왔어. 자, 예. 야, 야씨, 500개 계속 나오면 뭐야, 너? 할 거. 자, 얘는 나가면 자, 고! 개 나오고. <clears throat> 가보자. 잠깐 물 한 모금 하고. 아, 만 개 뜬지. 만 개, 만 개, 10만 개. 오케이, 오케이. 10만 개, 5만 개. 오이, 잘 나온다 오늘 웬일로. 2만 개. 그래. 시작됐나? 만 개의 저주가 된다. 그 다음에 개, 만 개. 아이씨. 네, 임마. 개, 개, 안 돼. 5만 개. 그래, 그래. 더 줘야지. 만 개 말고 임마. 야, 씨, 몇 개째로 이게? 어? 야, 10만 개 가자. 30만 개? 50만 개? 에라이 씨. 아, 만 개 이게 말이 되나? 씨부레까. 그럼 한번 까보시죠. 그럼 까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좀 그래서 지 빨간 거 좀, 빨간 맛 좀 보자. 빨간 맛 임마. 야, 이씨, 풀떼기 자꾸 쳐나오지 말고 임마. 어? 파란 거 옆에 물어. 파란 거 옆에. 파란 거. 그래, 저 빨간 게 많은, 첫 번째 빨간 거 많은데 아무리 신규 피해라 빨간 거 좀 주잖아. 야, 니도 내 없는 거 있네. 없는 거 좀 보고 빨간 거 줘 임마. 자꾸 풀떼기 말고 임마. 빨간 거, 빨간 거, 시빨간 거. 그래, 여기 쓰지 좀. 요즘에 돈 나나. 야, 이거 좋다. 야, 이거 마요가 보인다 내한테는. 그래, 오늘은 마요다. 그래, 오늘은 마요. 가자 임마. 야, 그거 쓰면 안 돼. 아유, 그러면 안 돼. 최상급인데 이거 줘야 되는 거 아니라 이 정도면. 최상급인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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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는 최상급이다. 이거는 너 나와라. 빨간 거 없는 거 좀 보여 임마. 새끼들아. 새끼 말고. 아, 새끼만 주네. 파란 거 하나. 빨간 거 뭐 없나? 빨간 거 뭐 없어? 자, 파란 거 하나. 파란 거 하나 나왔네요. 야, 저번에 야, 없나? 아이, 자, 일단 풀밭은 안 되고 뭐라 나와야 된다. 빨간 것 좀 하고 이 새끼들아. 뭐로 이 풀밭이 이게 돈 얼마짜리인데.
그러냐. 좀. 나. 나씨. 색깔이 자꾸 받치로 자꾸. 야, 이씨. 두 번 풀 받치로. 이러면 안 되잖아. 그런 거라도 하나 줘야지. 들이 안 되는데 너들. 못해도 파란 거, 빨간 거는 줘야지. 좋은 거 많네. 마이오나 이런 거 좀. 새끼들 없는 건 더 안 주는 것 같아 보니까. 반절이 안 하는 애야 주고. 오늘 좀 안 좋게, 어? 해보자. 파란 거 하나 됐고. 빨간 거 개돼지에서 빨간 거 왜 이리 안 나오지? 아, 또 인형 또 해야 되나? 여지도 좀 뽑아야 되는데. 안 죽노 이렇게 이거. 다시 막 끼고 있는데도 안 죽나? 안 죽고. 자, 뭐가 나오나 보자. 좀 뭐라도 좀 뭐, 내가 뭐 전설 바랬나? 빨간 거 뭐 나온 거 좀 주면 덧나나 빨간 거. 블랙 좀 하게. 블랙 채워주고 좀 주지 새끼들이. 차. 파란 거 하나. 만 다행이다. 불밥보단 낫지. 그래도. 그래. 어디 갔노 이거. 아, 안 되겠다. 위에 가자. 길이가 좋다. 길이로 좋은 데로 가자. 그래. 우리 보여야지 일단. 네. 아, 저 건너편 돌도 보이네. 아, 좀 여기 없는 거 뭐 이실로테 같은 거 그래. 웃겨서 나오는 거 그런 거 좀 나와줘야지. 차밭 되려고 또? 아이, 풀밭 씨발 돌 안 좋아한다 요새. 아, 이거 안 돼. 인형이 더럽게 안 나오네. 더럽게 안 나와. 너무 아침에 깠나? 아씨. 파란 가나 일단. 파란 거 두 개. 그래서 시뻘건 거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. 시뻘건 거 좀 나온나? 어우, 씨. 야, 그래도 파란 거 세 개 좋다. 야, 한 판에 파란 거 세 개 좋네. 그나마. 야, 막판이다. 막판이야. 그런 거. 그것만 좀 보자, 이씨. 안 되겠다. 빨간 맛.
파란 카로 나왔네. 에서 주는 거 좀 보자. 일단 아까 코인 나온 거. 이건 좀 괜찮게 나왔고. 44만 개 나왔네. 끝에 말아먹었고 그냥 평타 쳤고. 이어서 또 약간 하루 15,500. 그나마 조금 괜찮게 나왔네요. 자, 이제 합성이나 해야 되겠다. 합성해야지. 합성은 가서 해야지. 어차피 나오네. 아, 불밭이네. 그래가지고 불밭은 안 돼 이제. 대충 가자. 못노. 많이 썩었네. 썩으면 안 된다. 자꾸 엄한데 오노. 또 가야 되겠어. 합성이나 해야. 야, 대치노. 개나 좀 많이 쳐라. 개나 많이 쳐. 합성이라도 잘 돼야지. 씨발 그래. 맞췄고 요 밑에 하나, 둘, 그래. 하나만 더. 그래. 세 개 쳤네. 저도 세 개 치자. 세 개. 여기서 좀 이왕이면 세 개. 씨발 하면 한 개도 안 치나. 앞에서 세 개 쳤다. 여기서 또 없다. 치고 맞췄네. 어 임마 번개 치노. 야! 아, 안 칠까. 17개? 7개면은 어차피 무조건 하나 나오니까 이걸로 하고 각성 한번 도전해야 되겠다. 야, 이왕에 번개 쳐라. 번개 쳤으면 좋겠다. 3, 2, 1. 번개 임마 번개. 번개 새끼야. 꼭 저걸로 해서 받아야 되냐? 이걸로 받아야 되냐? 이걸로.
뭐 나오노? 뭐 나올 거로 임마. 빨간 원래 치는 거고. 커츠 나오나? 씨발에 이거 나 커츠는 좀 나와. 커츠로 좀 나와. 약 나오는 거. 시어가 나오네. 물깔이 나오네. 얘는 무조건 그냥 각성 간다. 야, 인형 각성 간다 임마. 데몬. 간다 임마. 넷, 열, 빨리 들어가. 12.44%. 벌써 이게 네 번째 도전 같은데? 네 번째 도전. 좀 됐으면 좋겠는데. 마지막은 되길. 네 번인데. 네 번인데. 제발. 제발 가자. 3, 2, 1. 너는 떴어! 떴어! 씨발, 또 실패라. 뜨긴 개뿔. 에이. 젠장. 백이나 박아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하나 박고. 또, 아유, 씨, 큰일 날 뻔했네. 그거밖에 모아야 되겠네. 되구만. 잘 안됩니다. 개돼지는 기대하지 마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. 하는 여기까지 하고.